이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혜성이 충돌하지 않을 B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일단 우리가 중력장에 대해서 고려하고 있습니다. 일단 중력장이 이 보존력장이므로 이제 각운동량과 에너지가 보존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운동량과 에너지 보존을 쓸 거고요. 일단 각운동량 보존을 먼저 써봅시다. 일단 각운동량은 ma va r sin 파이 마이너스 세타입니다. 근데 sin 세타가 이제 r분의 b이고요. 이 값이 sin 파이 마이너스 세타이므로 이 값은 ma, va, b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 속도를 v prime, v prime이라고 합시다. 그럼 나중 각운동량은 이제 ma v prime r earth가 됩니다. 그래서 왜냐면 충돌을 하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v prime은 r earth분의 va 곱하기 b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너지 보존을 한번 써봅시다. E는 이분의 일 ma va 제곱 더하기 초기 potential V일 텐데요. 일단 R이 무한에 있으므로 이제 초기 potential도 이제 영에 근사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초기 potential은 날아갈 수 있습니다. 이 값이 이분의 일 ma v prime 제곱 마이너스 g r earth분의 m earth 곱하기 엠에이입니다. 그래서 v prime을 이제 구한 값을 대입해서 한번 전개해 봅시다. 그러면은 이분의 일 ma va 제곱이 이분의 일 ma va 제곱 b 제곱 r 제곱 분의 일 마이너스 g r 분의 m earth 엠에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 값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분의 일 ma va 제곱으로 나눠봅시다. 그러면은 일은 어 이제 b 제곱 r 제곱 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g m earth r 분의 va 제곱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값에 이제 r 제, r earth 제곱을 곱해 봅시다. 그러면 r earth 제곱 이제 b 제곱 마이너스 이 g m e r earth 곱하기 va 제곱 분의 일. 그래가지고 이제 b 제곱은 루트 아니 b 제곱은 이제 R earth 제곱 곱하기 일 이지 M earth R earth 브이에이 제곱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B는 이제 루트를 씌워주면은 R earth 루트 일 더하기 이지 M earth R earth 분의 브이에이 제곱분의 일 해가지고 이 값이 됨을 알 수 있는데요. 이제 이 값은 기역이므로 답은 일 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위로 가속하는 엘리베이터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위로 가속하면은 내부에 있는 관찰자는 다른 중력 가속도를 느끼게 되는데요. 그 중력 가속도를 G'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G'은 관성력에 의해 가지고 G 더하기 A로 나타낼 수 있고요. 이 값은 G 원래 G 값보다 더 커짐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제 물체에 작용하는 한번 힘을 봅시다. 일단은 A에 대해서는 부력이 작용할 거고요. 이제 중력이 작용하고 이제 장력이 작용합니다. B에 대해서도 보면은 장력이 작용하고 이제 중력이 작용하고 부력이 작용합니다. 근데 이제 A의 경우에는 이 물체가 위로 올라가려는 거를 이제 고무줄이 당기고 있고요. B의 경우에 대해서도 이제 물체가 내려가려는 거를 이제 고무줄이 당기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뭐냐? 이제 B의 액체의 밀도가 물체의 밀도보다 작고 이제 A의 액체의 밀도가 물체의 밀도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물체의 부피를 V라고 합시다. 그리고 이제 A에서 이제 힘에 대해서 한번 방정식을 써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B-엠지가 T랑 같다라고 둘 수 있고요. 일단은 부력은 브이에이 로 A 브이지 마이너스 로 물체 브이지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이게 장력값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간단하게 나타내면은 로 A 마이너스 로 물체 브이지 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G가 만약에 G prime으로 이제 바뀌었다. 그렇다는 말은 이제 T도 T prime, T보다 큰 값으로 변해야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이 고무줄이 늘어난다 라는 말입니다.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물체는 상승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B에 대해서 봅시다. B에 대해서는 엠지 마이너스 B가 T와 같습니다. 이 말은 로 물체 브이지 마이너스 로 B 브이지가 T라는 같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간단하게 나타내면은 로 물체 마이너스 로 B 브이지가 이제 T라는 같다는 말이고요. 이제 이걸 또 마찬가지로 G가 G prime으로 변했을 때 T가 T prime, T보다 큰 값으로 변해야 합니다. 이 말은 또 고무줄이 늘어났다는 말이죠.
그렇다는 말은 이 물체는 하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이거의 답은 이제 A에 대해서는 물체가 위로 올라가고 이제 B에 대해서는 물체가 아래로 내려간다. 이 두 개여야 하니까 답은 일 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옳은 걸 고르는 문제이고요. 일단 우선 기역 선지를 한번 봅시다. 일단 기역에서는 두 전하 사이에는 척력이 작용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각 전하가 부호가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이므로 이제 인력이 작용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기역은 틀렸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니은을 봅시다. 니은에서는 x는 이분의 일 d에서 전기장의 방향을 구하라고 합니다. 일단은 영부터 이제 d까지 이제 범위에서 전기장의 방향을 먼저 구해봅시다. 일단 영부터 d까지 범위에 대해서 플러스 q가 만드는 전기장은 이제 플러스 방향이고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삼 큐가 만드는 전기장의 방향도 이제 플러스 방향입니다. 즉 이제 영부터 d까지의 범위에서 전기장의 방향은 이제 플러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x는 이분의 일 d에서 전기장의 방향도 이제 플러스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니은은 맞는 말입니다. 이제 디귿을 한번 봅시다. 디귿에서 x축상의 전기장이 영이 되는 유한한 x좌표는 두 개이다를 맞는지 판단하라고 합니다. 일단은 우리가 영부터 d까지의 범위에서 전기장의 방향을 구했으므로 이제 여기 x가 영보다 작을 때랑 x가 d보다 클 때 여기서 이제 유한한 x좌표가 두 개 있는지를 판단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x가 영보다 작을 때랑 봅시다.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제 플러스 q가 만드는 전기장의 방향은 이제 마이너스 방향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마이너스 삼 큐가 만드는 이제 전기장의 방향은 이제 플러스 방향입니다. 근데 이제 이 마이너스 삼 큐가 x보다 더 거리가 멀어가지고 이게 마이너스 삼 큐와 이제 플러스 q가 만드는 전기장이 상쇄가 되는 지점이 한 개 존재합니다. 그 지점을 p라고 하면은 이제 p 하나가 존재하고요. 그래서 이제 x는 영에서는 한 개 존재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x가 d보다 클 때랑 봅시다. x가 d보다 클 때는 이제 마이너스 삼 큐가 만드는 전기장의 방향은 이제 마이너스 방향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플러스 q가 만드는 전기장의 방향은 이제 플러스 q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x가 d보다 클 때 상쇄되는 게 이제 한 개 존재한다라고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마이너스 삼 큐보다 이제 플러스 q가 더 멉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 마이너스 삼 큐가 만드는 전기장이 더 커가지고 이게 플러스 Q와 마이너스 Q의 전기장이 각각 상세, 상쇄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기장의 방향을 구하라 라고 하면은 이제 마이너스 방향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정, X축상의 전기장이 영이 되는 유한한 X좌표가 이제 한 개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디귿은 틀렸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답은 이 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